갈 길은 정해진 겁니다. 그냥 그렇게 아류들과 손잡고 그렇게 가면은 우리 공화당의 3년의 투쟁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민초의 정당, 아스팔트 정당, 보수 정치인들이 한 번도 하지 못한 투쟁의 정당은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제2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토착발갱이 세력들이 장악하고 있는 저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우파 국민들의 심판을 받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시는 정치인 중에서 죄 하나 없는 대통령을 자기들의 사리사욕으로 배신하고 그 배신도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못하는 파렴치한 정치인들, 이 대한민국 땅에 다시는 유승민과 김무성과 같은 배신의 정치를 심판하는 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을 바탕으로 우파 정당의 개혁과 국회 개혁과 정치 개혁을 완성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1호 당원으로 모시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하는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여 함께 투쟁하자. 다들 일어나십시오.
또 가자. 또 청와대 안 가지? 바로 가자 이제.
오늘 설 연휴 마지막 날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이 오셨네요. 그것이 동지들의 애국심이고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사랑이고 그것이 위대한 우리 공화당에 대한 애당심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대한민국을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동지들, 다음 주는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일요일 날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신이십니다.
토요일 집회를 약하고 일요일 날 오전에 12시에 서청대에서 집회를 시작으로 일부 집회를 마치고 다시 숭례문으로 와서 오늘 집회한 자리에서 2부 집회를 하고 광화문으로 진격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고생해 주신 선배 동지 여러분, 또 동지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공화당은 당당하게 우리의 뜻을 관철하는 그날까지 문재인 정권의 가장 무서운 정당, 비겁한 보수 정치인들의 가장 무서워하는 정당, 그렇지만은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 미래 세대가 가장 좋아하는 정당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투쟁하자! 준비됐습니까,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애국가와 함께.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찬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